대한민국의 저녁이 더 행복해집니다. ETV 생생정보 4월 22일 금요일 저녁에 생방송으로 인사드리고요. 오늘도 다양한 소식 준비했습니다. 자, 먼저 음식 맛의 최강자를 가리는 도전 최강자에서는요, 국민 음식의 대명사죠. 치킨이 불꽃 튀는 대결을 펼쳤습니다.
네.
네, 치킨에 버금가는 또 하나의 국민 음식이 있죠. 바로 족발로 연매출 30억의 신화를 쓰고 있는 장사의 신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첫 소식은요, 이 계절에 딱인 제철 보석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땅 속에서 자라나는 황금이 있다고 합니다. 과연 정체가 무엇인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봄을 깨우는 산채의 제왕이에요.
먹기만 먹으면 팔팔 힘이 솟아!
봄나물은 최고야, 최고.
봄나물의 제왕은 과연? 오늘의 주인공을 찾아온 곳, 봄향기 가득한 남해.
아이고, 이 금 봤다.
금이다, 금!
금이라는 말에 우리 담당 PD 한달음에 달려가 보는데요. 분명 소리가 들린 곳은 이곳이 맞는데 여기 금이 숨겨져 있다고요?
어머니 금을 캐셨다고요?
금이요, 금.
무슨 금이요?
이 봄두릅이요, 봄두릅.
아, 두릅.
네, 바로 오늘의 주인공은 땅속에서 캐는 보물이라 할 만큼 귀한 대접받는 제철 맞은 땅두릅입니다. 봄두릅은 금이요, 가을두릅은 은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봄두릅은 봄나물의 제왕이라 불리는데요. 특히 채취량이 적고 채취 시기도 짧아 지금 이때를 놓치면 1년을 기다려야 한답니다.
아이고, 향기 좋다.
아이고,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참 좋네, 이거.
뚝 떨어진 입맛을 돋워주는데 으뜸이라는 두릅.
이러는 걸로 이러다가 열을 깎아가지고 묵으면
아, 시원하게
달짝지근히 맛있어요. 맛이 진짜. 먹어봐요.
먹어도 돼요?
먹어봐요.
아, 진짜 쓴가 봐요.
아니, 씹은데요?
<laughs> 안 씹어요. 그 이야기래요. 씹은 맛이 좋은 기래요. 그 맛있는 맛이래요.
맛은 좀 쌉싸래하지만 그 덕분에 건강에 더 좋다고 하는데,
이 봄에 잠이 오고, 이 잠이 와서 이 힘이 떠거든. 눈이 반짝, 눈이 반짝 뜨여.
혈액순환 잘 되고 건강에 좋고 당뇨도 좋고 일항에도 좋고 만병통이라 만병통이요.
두릅이 특유의 쌉싸래한 맛이 나는 이유가 바로 인삼에 많기로 유명한 사포닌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인데요. 인삼도 두릅나무과라고 하니 두릅과 사촌인 셈이죠?
두릅에 들어있는 사포닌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 봄철에 나른해지기 쉬운데 이럴 때 면역력을 높여주고요. 또 혈당을 내려주기 때문에 당뇨가 있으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겠고요.
그렇다 보니 건강에도 좋고 향과 맛이 뛰어난 봄두릅은 전국에서 진상해온 갖가지 제철 재료 중에서도 단연 으뜸이라 임금님 수라상에 자주 오를 만큼 그 인기가 대단했다고 합니다. 계절의 보석 두릅, 어떻게 하면 더 맛있고 건강하게 먹을 수 있을까요?
내라. 맛있는 거 해라.
우선 두릅은 쌉싸래한 맛이 강해 생으로 먹는 것보다는 깨끗이 씻어서 끓는 물에 아주 살짝 데쳐 먹는 게 좋은데요.
살짝 데치죠.
자칫 오래 데치면 열에 약한 비타민이 파괴될 수 있으니 살짝 데쳐 먹는 게 좋습니다. 두릅초회에 짝꿍하면 초고추장이죠.
초고추장이죠.
두릅을 초고추장에 찍어 먹으면 두릅에 함유된 비타민이 파괴되는 걸 막아줄 뿐 아니라 두릅 특유의 쌉싸래한 맛도 잡아준다는 말씀! 그리고 살짝 데친 두릅에 쌈장 한 큰술과 고소한 깨, 참기름까지 조금 둘러주시고요. 조물조물 무쳐내기만 하면 보기만 해도 침샘 자극하는 두릅 무침도 완성! 또 생두릅에 밀가루 옷을 입힌 다음 기름 속으로 투하! 이렇게 두릅을 기름에 튀기면 두릅에 함유된 수용성 비타민들을 기름이 보호해 파괴 걱정 없이 그대로 섭취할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쌀 위에 생두릅을 깍둑 썰어 얹고요. 밥을 지으면 강한 쓴맛이 순해져 두릅의 향긋하면서도
이런 건 또 처음 보네요.
오, 야, 두릅밥.
구수한 두릅밥을 맛볼 수 있습니다. 이야, 맛있겠다.
어떤 맛일까?
어이, 맛있겠다. 어이, 맛있겠다.
겨우내 땅속의 모든 영양분을 간직한 두릅밥상 대령이요. 두릅의 다양한 변신에 절로 웃음이 나는 어르신들, 맛이 어떠세요?
꿀맛, 꿀맛이야, 막. 항리하다가 참 맛있다, 이거. 와, 막 끝내주네, 진짜, 와.
배도 든든하게 채웠겠다. 다시 밭으로 돌아오신 할머니들. 그런데 앉았다 일어났다 무릎 아프실 것 같은데.
이런 것도 뭐,
어머니 이렇게 일하시면 힘 안 드세요?
뭐 그렇게 되게 힘들지는 않아요. 그대로
아, 오늘 몇 세신데요?
88.
88세요?
82살.
82살이요?
농사를 내가 한 1000평 짓고 있어요. 이거 먹고 항상 먹고 한 개면 다리는 안 아파요.
다리에 좋나 봐요.
무릎 하나만큼은 어디 내놔도 자신 있다는 할머니들의 관절 건강을 지키는 녀석을 알려주신다는데요.
두릅이 무릎에 좋나?
이게 땅두릅 전초입니다.
와, 엄청 크다.
이 땅두릅 뿌리 하나면 관절 걱정은 끝이라고요? 또 영양도 가장 절정인 4월의 보석은 바로 봄나물의 제왕 두릅! 두릅 많이 드시고 활력 넘치는 봄을 만끽하면 어떨까요?
장사의 신.